요즘 동영상을 만들어요.
I never made it, but I know what it takes. I'm motivated by a mix of emotion. Got my statement, and I'm.
그 제가 가이드를 좀 해보니까 어, 당일치기로 경유를 통해서 오신 손님분들이 좀 있는 편인 것 같더라고요. 그렇게 다른 아프리카를 가던가 아니면 뭐 한국을 가던가 할 때 아침 일찍 아디스아바바에 도착해서 저녁 늦은 비행기로 이제 다른 나라로 넘어가시는 경유 손님들이 꽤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그런 분들이 또 아디스아바바나 혹은 근교를 좀 보고 싶어 하시는데 어, 제가 지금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곳 한 군데는 아디스아바바 근교예요. 북쪽으로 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고요. 차로는 한 두 시간, 뭐 길게는 두 시간 반 정도 편도 가는 길에 걸리는 그 정도 시간이 걸리고요. 어, 거기에 이제 가장 훌륭한 점은 인트로, 영상 시작할 때 나왔던 그 영상 협곡 보시면 아시겠지만 협곡이 있어요. 그러니까 굉장히 그 웅장한 협곡이 있고, 물론 뭐 미국의 그랜드 캐년이나 뭐 나미비아인가? 나미비아의 피시 캐넌 리버 같은 그런 보다는 규모 면에서 굉장히 작지만 어쨌든 시원한 경관이 펼쳐져 있는 그 협곡을 어, 아디스아바바 내에서 특히 심지어는 에티오피아 내에서도 쉽게 보지 못하는 그런 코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런 게 아디스아바바 근처에 있는 겁니다. 북쪽으로 백 킬로미터. 이름은 데브레 리바노스, 데브레 리바노스라는 곳이고, 어, 데브레 리바노스는 정확히는 거기 지역에 있는 교회의 명칭이에요. 지역명이기도 하지만. 그래서 가셔야 될 협곡은 포르투기쉬 브릿지, 그러니까 포르투갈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다리가 있는 협곡이거든요. 거기 가시면 천구백팔십 년, 아니다, 천팔백 년대인가에 그 종교전쟁 때 포르투갈에서 그 종교전쟁 지원을 나와, 나왔던 거예요. 그때 이제 전투를 하러 가기 위한 다리를 지어 놓은 거죠. 근데 그 다리가 여전히 이제 남아 있는 상태고, 그리고 그쪽 풍경 자체가 너무 굉장히 훌륭한 거고요. 그래서 보통 아침 아홉 시에 출발을 하면, 어, 한 두 시간 반 간다고 생각하고 열한 시 반쯤 도착하시고요. 그리고 거기서 점심을 드시고, 어, 한, 한 바퀴 돌고 그러면 한 시간, 뭐 짧으면 한 시간, 길면 한 시간 반 정도를 걸릴 거예요. 그래서 보통 한 오후 두 시쯤에 끝나고 다시 차를 타고 돌아오면, 아디스로 돌아오면 보통 다섯 시 전에는 아디스 아바바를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코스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저녁에 비행기 타고 나가는데 전혀 이제 문제되지 않고, 그리고 근교라 크게 뭐 안전 부담도 없는 편이고, 어, 그리고 이 장소는 그 폭포가 있기 때문에 뭐 엄청 웅장한 폭포는 아니지만 어쨌든 폭포가 있기 때문에 어, 유월부터 구월 사이 우기가 됐을 때 방문하는 거를 적극 권장해 드려요. 근데 그 시기에 가야 정말 그 웅장한 어, 그 물 흐름을 볼 수 있고 뭐 그거 아니더라도 물은 항시적으로 있는데 다만 그 우기가 시작하기 직전, 그러니까 사월, 오월 요 시점에 가면 거의 물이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 협곡은 볼 수 있어도 물 흐르는 거는 볼 수 없는 좀 아쉬운 게 있고요. 뭐 기간을 골라서 가실 수 있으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오월에서 아니 유월에서 구월 사이에 가시는 거를 굉장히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려요. 어 그리고 이제 팁을 좀 말씀드리면 거기 안에 호텔인데 되게 잘 꾸며있진 않아요. 좀 허름한데 어쨌든 그 안에 식당이 있어요. 근데 식사를 거기서 꼭 하지 않으시더라도 도시락 같은 걸 싸 오시더라도 걔네들 식당에서 음식을 하나 혹은 두 개 정도는 별도로 시켜서 매출을 올려줘야 되는 게 약간 암묵적인 룰이에요. 왜냐면 그렇게 안 하면 거기 있는 애들이 막 시비를 걸어요. 팁 달라, 뭐 주차비 달라, 뭐 달라, 화장실 이용료 달라. 괜히 귀찮게 굴리거든요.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음식을 도시락을 가져가시는 한이 있더라도 음식을 하나 두 개 정도는 별도로 거기서 시키시는 거를 권해, 권해드리고요. 어, 거기 주인 여성 주인 이름이 마사락이에요. 마사락. 그리고 짧은 말로는 어, 메시라거든요. 메시. 그 호날두 메시 할 때 그 메시랑 거의 비슷해요. 그래서 그러니까 한국 사람 준 친구다라고 얘기를 하시면 조금 그래도 뭔가 지긋게 하는 거는 없을 거예요. 어, 그래도 인간적으로 좀 잘해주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식사하시고 나서 이제 협곡을 들어갈 때 그 입장료를 받고요. 그리고 필요 없는데 가이드가 꼭 붙어요. 그 가이드의 비용은 어, 인원수 관계없이 총 삼백 비르, 한 번에 삼백 비르만 내면 되는 건데 문제는 얘네들이 이제 가이드 애들이 조금 질이 이렇게 좋은 친구들은 아니다 보니까 오백 비르 달라, 육백 비르 달라, 막 말도 안 되는 금액 달라 할 때도 많고요. 근데 정해진 건 삼백 비르예요. 아, 그리고 어, 입장료는 제 기억에 맞으면 일 인당 사십오 비르 인당으로 받고요. 그 영수증 발급이 돼요. 챙기시면 좋고요. 필요하신 분들은. 어, 그리고 원숭이 때는 한 웬만하면 보는 것 같아요. 제가 한, 한 십여 회 정도 갔는데 한 번을 제외하고는 항상 가까운 곳이든 좀 먼 곳이든 그 원숭이 그룹이 어, 굉장히 계속 보였던 것 같아요.
영수, 그러니까 원숭이가 이제 그 침팬지 종류가 아니라 바분 원숭이라고 그러나요? 그런 종류의 원숭이고, 어, 그룹 생활을 하기 때문에 단체로 막 이삼십 마리씩 몰려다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. 이상 에티오피아에 사는 준이었고요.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앞으로 계속 올리는 영상들을 보실 수 있으니까 꼭 한번 해주시고요. 더 다양한 정보, 궁금한 사항들은 아래쪽에 보이고 있는 이 주소로 접속하시면 많은 정보를 얻거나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럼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끝!